감리교 동성애대책위원회가 최근 서울 퀴어축제에서 축복식을 진행한 목회자들과 이동환 목사 출교의 부당함을 주장한 백삼십칠 명의 목회자들에 대해 자격 심사를 묻겠다고 한 것과 관련해 차별을 넘어서는 감리회 모임이 그 어떤 혐오도 사랑이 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. 차별을 넘어서는 감리회 모임은 동성애대책위원회가 교리와 장정이 정한 신학 지침을 위배한 채 문자주의에 빠져 성소수자 혐오 낙인과 바른 말을 하는 이들을 겁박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차별을 넘어서는 감리회 모임은 이어 성소수자 옹호를 죄로 규정한 교리와 장정 재판법 삼 조 팔 항은 감리교회 신학과 교회 전통을 위배한 악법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기감 동성애대책위원회는 지난 팔 일 기자회견을 갖고 서울 퀴어축제에서 축복식을 연 목회자들을 고발하고 이동환 목사 출교의 부당함을 주장한 백삼십칠 명의 목회자에 대해 자격 심사를 묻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